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받을 은혜 준비하셨습니다. 아멘. 크게 해보세요. 아멘. 우리가 받을 응답도 준비하셨습니다. 축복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그 간절히 사모하는 그 심령에게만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우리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찾으시고, 그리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신 많은 은혜와 축복과 응답을 받아가시는 그런 시간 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메대와 바사 제국의 연합으로 세워진 이 페르시아 제국의 이야기입니다. 이 다리오 왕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 새로이 이 제국을 건설한 이 다리오 왕은 그 효율적인 정치를 하기 위하여서 이제 행정 조직을 이제 새롭게 정비했어요. 그래서 이 백이십 명의 고관을 임명하고 그 위에 총리 세 명을 두었습니다. 여기서 이 고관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들이냐면 왕을 대신해서 각 지방을 다스리는 이 총독 역할을 하는 거예요. 총독. 이들이 주된 업무가 무엇이냐면 세금을 잘 걷어서 왕에게 잘 바치는 것이 주된 업무입니다. 그리고 그 고관 위에 있는 이 총리 셋은 이 고관들이 잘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감독하여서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는 굉장히 막중한 임무였습니다. 이 페르시아 제국의 총리가 몇 명이, 몇 명 있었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세 명, 세 명. 이 총리 세 명은 다리오 왕 다음으로 힘을 가지고 있는 실세였습니다. 실세. 그 셋 중에 하나가 바로 초, 다니엘이었습니다. 그 세 명 중에 총리 한 명이 바로 다니엘이었고, 그리고 이 총리 셋 중에서 그 다니엘은 다리오 왕의 친애를 받는 그러한 신하였어요. 여러분, 어떻게 남유다 사람 다니엘이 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이 왕의 총애를 받을 수 있었을까? 그 비결이 오늘 본문 말씀에 잘 적혀져 있습니다. 이 비결이, 이 비결을 따라서 여러분 하시면, 그대로 순종하시면 다니엘과 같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성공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비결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통하여서 다니엘이 성공했던 그 비결을 어린아이처럼 그대로 따라한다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성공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다니엘의 성공 비결. 여러분, 적으실 준비 됐어요? 네. 똑똑하신 분은 머리에 바로 암기하시고, 나는 조금 똑똑하지 않다, 나는 조금 그렇다 라고 하는 분들은 이제 펜을 꺼내서 빨리 적으세요. 자, 첫 번째 성공 비결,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범사에 신실하라. 좀 길죠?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범사에 신실하라. 여러분, 이 소년 시절, 이 다니엘의 소년 시절, 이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끌려와서 이 고위 관직의 훈련을 받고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부터 시작해서 벨사살 왕, 그리고 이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그 다음 페르시아 제국의 다리오 왕과 그리고 고레스 왕까지 다니엘은요 육십 년 이상 이 제국의 실세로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이방인 출신이잖아요. 그죠? 바벨론 제국도 그렇고 페르시아 제국 입장에서 봤을 때 다니엘은 이방인 출신입니다. 이 이방인 출신이 어떻게 실세로 살았을까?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본문 삼 절 사 절 시작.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방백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방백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소할 틈을 얻고자 하였으나 능히 아무 틈 아무 허물을 얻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다니엘의 마음은 민첩했습니다. 여러분, 민첩했다는 말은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명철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명철. 여러분, 다니엘이 명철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니엘이 명철했던 이유. 그가 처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똑똑하게 태어날 수도 있죠. 하지만 다니엘 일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이 느부갓네살 왕의 진미를 거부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뭘 주셨어요? 지혜와 학문에 명철하게 하셨더라. 그래서 다니엘은 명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명철로 인해서 다니엘은요, 바벨론에서는 바벨론의 제국의 말과 언어를, 페르시아 제국에서는 페르시아의 말과 언어를 열심히 열심히 공부했어요.
열심히. 하나님이 주신 명철을 가지고 그냥 아무 노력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명철을 받고 열심히 열심히 정말 죽도록 공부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명철로 범사에 신실하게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육 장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사 절입니다. 다니엘을 시샘했던 이 두 명의 총리와 방백들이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이제 그의 약점을 찾았어요. 약점. 여러분, 사람마다 다 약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다니엘의 약점을 찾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어, 이 사람은 약점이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다니엘에게 아무 그릇함도 없고 그리고 허물도 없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릇함이란 무슨 말이냐면 나태 또는 게으름을 말합니다. 뭐라고요? 그릇함이 뭐라고요? 나태나 게으름. 허물은 무슨 뜻이냐면 권력을 가진 자에게 생기는 부패한 삶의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허물이라는 그 원어의 뜻이. 여러분, 제국의 이인자로 평생을 살아온 다니엘의 삶에 뭐가 없다고요? 나태나 게으름은 없었습니다. 부지런히 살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다리오 왕 다음의 실세입니다. 나는 새도 떨어뜨릴 수 있는 엄청난 권세를 가졌다고 해서 그에게 뭐가 없다고요? 부패한 정치인의 삶의 태도가 없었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에게 어떻게 이런 그릇함과 허물이 없었을까요? 그 비결은 그가 가졌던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자신의 그 조국 남유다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했지만, 그리고 자기는 평생 동안 다른 나라, 자기 왕이 아닌 다른 이방 나라의 왕을 섬기며 살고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그 영적인 정체성은 분명했기에 결코 흐트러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신앙과 삶의 환경이 바뀌면 신앙도 바뀌는 그런 카멜레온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신앙과 삶이 일치된 그런 참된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신앙도 바뀌는 그런 카멜레온 신앙입니까? 아니면 신앙과 삶이 일치되는 참된 신앙인입니까?
오늘 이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다 라는 그런 분명한 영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다니엘처럼 범사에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성공 비결 첫 번째가 벌써 끝났습니다. 뭐라고요? 첫 번째 비결이 뭐였어요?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범사에 신실하라. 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성공 비결 두 번째는 하나님께 충성하라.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라. 충성하라. 여러분, 다리오 왕의 친애를 받는 이 다니엘을요, 미워하는 권력자들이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에 이 두 명의 총리와 백이십 명의 고관들은요, 다니엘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묘수를 생각해냅니다. 공적인 부분에서, 이 다니엘의 공적인 부분에서는 이 약점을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다니엘의 사적인 부분에서 그 약점을 찾기 시작하는데, 다니엘의 유일한 틈, 흠을 하나 발견하죠. 약점을 발견하죠. 그게 무엇입니까? 다니엘의 신앙, 신앙. 다니엘의 신앙. 다니엘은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만 섬기기 때문에 이 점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 앞에서 자신들이 작당 모의해서 도출해낸 그 묘수를 보고합니다. 자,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 큰 소리로 시작. 나라의 모든 총리와 수령과 방백과 모사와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율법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려 하였는데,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아멘. 이제부터 며칠이요? 삼십 일. 한 달 동안 다리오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종교적인 활동을 하면 누구든지 사자굴에 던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조서에 지금 누구든지라고 명시되어 있지만 사실 누굽니까? 다니엘을 표적으로 한 것이죠. 다니엘은 하루 세 번씩 자기 집에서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세 번씩 기도했던 그 습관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이 다니엘에게 약점이 되었습니다. 다리오 왕은 이 조서, 조서에 어떻게 합니까? 어인을 찍죠. 도장을 찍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오 왕도 함부로 뒤로 물을 수 없는 구속력이 생겨버려요. 자, 여러분, 이제 페르시아 제국의 그 권력자의 시선이 다 어디로 갈까요? 다니엘에게 쏠리겠죠. 다니엘의 집보다 높은 곳에 올라가, 올라가서 쳐다보고 있겠죠. 이 모든 급박하게 전개되는 일을 다니엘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몰랐을까요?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다니엘의 모습. 십 절을 보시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루 세 번씩 기도하더라. 다니엘은 이 일이 자기를 사자굴에 집어넣으려는, 자기를 끌어내리려는 음모임에도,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던 대로, 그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이 조서의 이 음모를 도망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쵸? 여기 명철하신 분, 지혜로우신 분은 그 방법을 알고 계세요, 이미. 뭡니까? 삼십 일 동안이었잖아요. 삼십 일. 삼십 일 동안에 다리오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왕에게, 사람에게 종교행위하면 죽인다는 거. 삼십 일. 그러면 여러분, 딱 한 달만 기도 쉬면 됩니다. 그죠? 딱 한 달만 기도 쉬면 된다고요. 기도 시기가 뭐 하면 창을 열지 말고 창문을 닫고 기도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살 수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다니엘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열왕기상 팔 장 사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니엘이. 우리 한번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 말씀. 자, 열왕기상 이 말씀 한번 찾아보셔야 돼요. 열왕기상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아멘 해보실까요? 예, 작은 거 보니까 아직 덜 찾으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시간을 드릴게요. 열왕기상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 네, 아직까지 못 찾으신 분이 계시면 옆 사람과 함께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 열조에게 주신 땅 곧 주의 빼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 있는 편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저희의 일을 돌아보옵시며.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할 때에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약속의 말씀으로 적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죄로 인하여서 나라가 멸망했을 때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다시 온 마음과 뜻을 돌이켜서 기도할 때에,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돌아봐 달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지금 자신이 이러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방 나라에서 이방 신을 섬겨야 되는 그러한 어려움 속에 있지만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을 열고 하루 세 번씩 기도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은 페르시아 제국의 총리직을 더 이상 수행하지 못하더라도, 제국의 많은 혜택을 포기하더라도, 심지어 죽음을 감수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먼저 충성했습니다. 아멘. 바로 이 충성이 다니엘의 두 번째 성공 비결이었어요. 세상 사람이라도 여러분, 자신에게 충성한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를 더 챙겨주고 지켜주고 책임지려고 하는데, 하물며 만왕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떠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만 충성합시다. 아멘. 때마다 시마다 이 변덕이 죽을 듯 하는 이 세상에 충성하기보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충성하셔서 현세와 내세에 정말로 진정한 성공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성공 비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만 충성하라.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성공 비결은 세상을 믿지 말고 예수님만 믿어라. 세상을 믿지 말고 예수님만 믿어라. 다니엘은 이제 자신을 응시하는 이 수많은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창문을 다시 열고 예루살렘을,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우당탕탕 하는 소리와 함께 페르시아 군사들이 쳐들어왔어요. 그리고 다니엘을 체포했습니다. 여러분, 사자굴에 들어갈지라도 하나님께 충성했던 다니엘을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대로 사자굴에 던져버리시죠. 그리고 거기서 나오지 못하도록 돌로 막아버리셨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다니엘 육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아구를 막음에 왕이 어인과 귀인들의 인을 쳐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 처치한 것을 변개함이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죽도록 하나님께 충성했던 다니엘을 사자굴에 들어가기 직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막아주셔야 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상상하는 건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결말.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초월해서 일하시기를 즐겨하십니다. 여러분, 오히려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으시고 나오지 못하도록 돌로 막아버리셨어요. 그리고 바로 그때 여러분, 사자굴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먼지가 날리면서 먹잇감을 향해 달려오는 그 사자들로 피가 낭자하고 다니엘의 비명이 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명 소리가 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사오니. 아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미리 손을 쓰셨습니다. 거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고 다니엘에게 달려들지 못하도록 미리 조치를 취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여러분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서 이 말씀을 한번 그려보세요, 머릿속에. 제가 여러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내가 다니엘이 돼서 한번 이 상황을 생각해 봤다고요. 이제 페르시아 군사들에게 포박되어서 여지없이 사자굴에 들어가야 되는 그 상황. 여러분, 바닥에 떨어지는 그 찰나의 순간에 어떤, 어떤, 어떤 모습들이 나, 나타났을까요? 이게, 이게 죽, 한번 죽음의 위기를 겪어본 분들이 하는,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 찰나의 순간에 내가 살아왔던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더라. 여러분, 그랬지 않았을까요? 다니엘이 그 굴 바닥에 떨어지는 그 찰나의 순간에 자기가 이제껏 살아왔던 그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이제 잠시 후면 나는 죽겠구나. 사자에게 찢겨 죽겠구나. 그리고 쿵 하면서 이 어두운 굴 바닥에 떨어졌을 때 난 이제 끝났구나. 난 여기서 이제 끝이 나는구나 하고 생각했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사자들이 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밝은 곳에 있다가 어두운 곳에 순간 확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런데 그 어둠 속에서 조금 기다리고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이 이제 천천히 눈을 뜨고 보니까 자기 눈앞에서 큰 사자들이 눈만 끔뻑끔뻑하면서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다니엘이 어땠을까요? 제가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상상해 봤을 때 콧잔등이 시큰거리더라고요. 여러분, 울지 않았을까요, 다니엘이? 아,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고 미리 손을 쓰셨구나. 나의 아무 그릇함과 허물이 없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을 믿기를 잘했다. 하나님께만 충성하기를 잘했다 라고 엉엉 울면서 하나님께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믿지 말라고 하십니다. 세상은 믿을 것이 못 된다고 말씀하고 있으세요. 여러분, 다니엘을 그토록 총애했던 다리오 왕을 보십시오. 여러분, 강력한 제국의 왕이었지 않습니까? 하지만 자신의 그 왕권이 손상되는 것을 싫어하여서 능력 있고 선한 신하를 그냥 사자굴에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살리지 못하는 그 현실에 절망했어요. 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십팔 절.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맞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기약을 그치고 침수를 폐하니라. 다리오 왕이 자기 왕권이 손상되는 것은 싫고, 그래서 이 신하들의 요청대로 이 조서에 어인 찍은 대로 사자굴에 보냈지만 자기의 마음은 편치가 않은 거죠. 잠도 못 자고 밥도 먹지 않고 식음을 전폐하면서 그렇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본 모습이에요. 세상은 믿을 만한, 믿을 만한 것이 못 됩니다. 언제나 자신의 그 이익 앞에서는 친구가 될 수 있고 또 나에게 도, 도움이 되지 않으면 원수가 될 수 있는 박쥐 같은 성격이 바로 세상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 세상에 공중권세 잡은 자가 누구입니까? 마귀죠. 마귀. 여러분, 마귀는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직전까지 어떻게든 한 명이라도 더 자기와 함께 지옥에 끌고 가려고 세상을 믿으라고 강요합니다. 온갖 방법으로 강요해요. 세상을 믿으면 내 삶을 보장해 줄 거야. 네 생명을 보장해 줄 거야 라고 유혹하지만 사실 그럴 마음은 추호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이 사실을 아, 알았던 이 다니엘은 세상을 믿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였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자, 이십삼 절 말씀 시작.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아멘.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세상을 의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 확실한 성공 비결임을 다니엘을 통해서 다시 입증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무오하다, 오류가 없다. 이것이 개혁주의 신앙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시대와 문화는 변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교 초반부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이 성공 비결 또한도 변하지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 비결 너무나도 많습니다. 유튜브 들어가셔서 세상에서 성공하는 비결 한번 쳐보세요. 수도 없이 나올 거예요, 영상이. 그리고 그 영상대로 여러분이 정말 열심히 따라하면요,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성공이라고 여겨주시지 않는 것이 문제예요. 냅다 열심히 성, 일해서 성공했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너 그 성공 아니야, 실패야 라고 말하면 여러분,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없이 성공했다고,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칩시다. 그렇게 쳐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라면 누구나 어디에 들어갑니까? 어디에 들어가요? 다니엘처럼 사자굴이라는 죽음에 들어가요. 저와 여러분 다 그, 그곳에 들어갑니다. 사자굴에. 그 죽음에서 여러분 부활이 없으면 세상에서 얻은 성공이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맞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공을 보십시오. 사자굴에 들어가도 다시 살리시는 부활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의 부활은요, 그냥 어떤 기적 그 사건이 아니에요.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구원과 부활을 주실 것을 예표하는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진정한 성공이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세상이 말하는 성공, 그게 성공의 진짜 성공이에요? 아니죠. 다니엘처럼 사자굴에 들어가도 다시 부활하는 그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성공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의 그 영적 정체성을 바로 하시고 범사에 신실하는 것이 성공 비결이에요. 열심히 살아가셔야 됩니다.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셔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역할, 가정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가정을 섬기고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살아가셔야 되고, 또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이 충성하셔야 돼요. 아멘. 음, 세상에 충성하지 마시고 하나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시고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시고, 그리고 세상이 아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진정한 성공 비결임을 여러분 가슴에 새기셔서 우리 수지산성 가족 모두가 올 한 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혼 육이 온전히 회복되고 또 성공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